안녕하세요, 나무튜브의 나무입니다. 여기가 어디인지 아십니까? 맞습니다. 오늘은 여기 삼천포 팔포항에서 문어 낚시를 갈 건데요. 문어를 잡은 걸 싹 다 나눠주고 나니까 냉동실에 문어가 없는 거예요. 너무 문어가 <laughs> 너무 먹고 싶어가지고 문어를 잡으러 왔습니다. 민물에 굉장히 예민한 이 녀석들, 지금 이틀 내내 비가 미친 듯이 왔어요. 지금 이 순간 문어를 많이 푹 잡아가지고 먹을 수 있을 것인지 없을 것인지 궁금하신 분들은 따라와, 날 잡아봐라. 구독, 좋아요 눌러주세요. 문어로 어떤 요리를 할 것인지 그냥 뭐든 먹고 싶어요. 문어가 너무 먹고 싶어요. 오늘 물때가 조금이어서 뽕돌은 삼십 호 쓸게요. 합사는 문어는 삼 호 정도 좋은 것 같습니다. 이렇게 된 거 요렇게 세팅했습니다. 첫 번째. 제가 예전에 짬문어를 해서 일곱 마리 잡았잖아요. 오늘 일곱 마리 한번 기록 깨보겠습니다. 깨보겠어요. 풍광이 너무 예쁘다. 어, 이 녀석들 지능이 높기 때문에 지능적으로 대해야 돼요. 탈탈탈 스테이. 왔다! 왔다! 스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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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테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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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우와, 무게감 있다. 어! 역시 저는 환경을 생각하는 유튜버입니다. 여러분, 바다에 떨어진 이런 것들 제가 다 수거하겠습니다. 크다! 크다 크다 크다! 문어, 넌 역시 호락호락한 녀석이 아니었어. 그래서 난 네가... 여러분, 이런 게 재미 아닙니까? 색동, 고추장, 수박. 왔다! 왔다! 진짜 왔다! 와, 큰 놈이다, 큰 놈! 와! 바닥이다! <laughs> 바닥이다. 뭐야, 올라왔는데. 아, 분명히 찐득하게 올라왔잖아요. 근데 바닥에 다시 붙은 건가? 뭐죠? 어, 있다 있다 있다. 와, 크다 크다. 와, 크다 크다 크다. 여러분, 제가 봤을 때 지금 꿀 포인트로 이동하고 있는 것 같아요. 저기 케이블 포인트가 꿀 포인트더라고. Let's go! 여기다, 여기. 자네 어느 고을 사람인고? 수염이 색깔이 좀 노리끼리 하는구만. Hello, foreigner, 양반, octopus, fishing. Let's go. 그냥 끌고 있어요. 하는 게 낫겠다.
조류가 이제 살아나고 있어.
문어가 살아나고 있다고요?
조류가 살아나고.
조류가 끌어주는 게 조금 더 낫겠네요. 어! 왔다! 진짜 왔다! 이번에 진짜 왔다! 왔습니다! 왔어요! 안녕하세요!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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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와! 왔다! 일단 이 녀석 깨도 먹었네. 깨도 깨도 먹었어요. 깨도. 이거 먹다가 어! 어! 이렇게. 어, 왔다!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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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어, 이번에 무게가 좀 되는데. 뜰채 뜰채 뜰채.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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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그죠? 크다 크다. 오, 요즘 나오는 사이즈 중에 큰 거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래요. 그럼 이제 계속 잡는 모습만 보여드리죠. Let's go. 누나 누나. 왔다! 왔다!
인고.
문어신이다, 문신. 오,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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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와우!
<laughs> 지금 세 마리 잡았어, 세 마리. Let's go. 약간 느낌이 오거든요, 느낌이. 얘를 질질 칙칙칙칙 끌다가 탁 걸리는 느낌. 약간 이거는 뭔가, 이거는 진짜 미끌리는 느낌은 아니고 내가 이걸 뜯을 수 있겠다. 여러분, 택배 박스 왔을 때 뜯을 수 있는 느낌. 이러면 그때 뜯으면 그게 바로 문어예요. 왔다, 왔다. 왔다. 뭐라고요? 뭐라고요? 힘 빠지게 하지 마세요. 이야, 진짜 짬낚시 스무 마리 잡겠는데? 와, 진짜 크다. 와, 와, 돌문어 왔네, 돌문어. <laughs> 문어는 이제부터 시작이다. 민물 유입이 많이 돼서 오늘 사실 아 진짜 못 잡을 거라고 생각하고 왔거든요. 그래, 이제부터가 시작이야. 지난번에 여수 문어 낚시 갔었을 때 저는 계속 이런 걸로 쓰고 거기에서 엄청 많이 잡으신 조사님도 이렇게 된 걸로 잡으셨는데 이게 제일 저렴하거든요. 삼백 원 막 이렇게 하거든요. 근데 삼봉애기에 꽁치라든지 뭐 오징어라든지 이런 거 달았을 때 애들이 또 더 잘 붙기도 하더라고요. 근데 지금 이거 제일 단순한 게 제일 잘 물었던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저 네 마리 했나요? 네 마리 순식간에 잡아잡혔구만. 어, 왔다! 야, 질질 끌려온다. 으아! <laughs> 여러분, 여기에 빨판이 이렇게 달려있잖아요. 그러면 얘네들이 지능이 높잖아요. 공포심을 느끼고 얘네들이 안 올 수 있으니까 얘를 떼버립시다. 오늘은 그 어떤 멀미약도 먹지 않고 위를 깨끗하게 비워놨습니다. 여덟 시 삼십 분, 어, 세 시간 정도 더 남았네요. 잡으셨네요. 오, 어딨어요? 오, 역시, 아, 초보 우리. 아, 초보지만 역시. 아, 능력자, 능력자 많이 잡으셨네요. 와. 오, 왔다! 와, 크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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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다! 와, 아차! 어, 또 잡았다, 또. Good, good, 사이즈 good. 이렇게 살짝만 들어봤을 때 도돌도돌한 게 느껴지면 바닥이라서 빨리빨리 털어내야지 바닥에 안 걸리고, 걸렸을 때 아주 살짝 들었는데 쫀득한 느낌에 촥 걸리는 느낌이 쫙 있으면 그때는 바로 챔질 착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좀 잡으니까 괜히 아닌 척 좀 하는 겁니다. 이 낚시가 축 던진다고 축축 다 잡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과학적이고 프로페셔널한 곳에서 나오는 거지요. 왔다! 프로페셔널!
히트 히트.
어, 뭐지? 부식인가? 어, 어. 걸렸다, 걸렸다. 라인을 잡고 있어가지고 못 보여드리고 넣었네요. 엄청 큰 녀석이었는데. 왔다! 어, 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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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지만 저기 구독자님들은 내 마음속에 왔다. 수고하셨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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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고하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너무 즐거웠습니다. 약간 마술 같지 않아요? 넣어도 넣어도 자꾸만 빠져. <laughs> 넣어. 도시어부 선장님 진짜 너무 고생 많으셨어요. 지금 배가 많이 고프네요. 안녕하십니까, 요리계의 검은손 나물입니다.
문어를 잡으러 가서 무려 짧은 시간에 일곱 마리나 잡아왔다고. 여러분 오늘 과연 문어로 어떤 음식을 만들 것인지. 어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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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et's go. 먼저 문어 손질부터 하도록 할게요. 소금으로 빡빡 문대고 빡빠바박빡 내장 따고 눈알 따고 입 따고. 문어는 문어 특유의 이 문어 비린내가 있거든요. 소금과 밀가루 둘 다 사용해서 해주시면 괜찮은 것 같고, 문어 손질 완성. 자, 연육작용을 위해서 무, 양파 넣고요. 자, 하나, 동글동글, 둘, 셋, 동글동글동글동글 이렇게 해주고 녀석을 넣어주고요. 일 킬로그램 미만은 오 분에서 칠 분, 그냥 한 칠 분 정도, 일 킬로그램 이상은 한 십 분 정도 끓여주면 좋은데요. 자기 입맛에 따라 끓이세요. 칠 분, 오케이. 아, 침이 막 고이는데요. 저는 요 정도 삶아줄게요. 약간 작기 때문에 크기가. 얼음물에다가 바로 또 기름을 두르고 소고기를 넣을게요. 조금, 조금, 조금. 오, 너무 많이 부었다. 오, 맛있겠다. 저도 처음 해보는 거라서 맛이 어떨지 사실 잘 모르겠어요. 자, 이렇게 썰어됐지요. 아까 볶았던 녀석을 넣어요. 조미볶음 하이라이트 주인공 비벼줍니다. 흔들어 흔들어. 진짜 맛있다. Let's go. 유부에다가 이렇게. 진짜 영양 듬뿍 아니에요? 이 녀석을 파, 두부를 넣어줄게요. 오케이. 오, 문어라면. 그리고 문어 유부 초밥 바라밥밥밥밥밥. 와, 진짜 맛있겠다. 여러분, 라면이 불까봐 불면 맛없으니까 어서 빨리. <laughs> 오늘도 고생했다. 아, 진짜 맛있다. 아, 진짜 너무 맛있는데요? 음, 난리 났네, 난리 났어. 요렇게 한번 먹어볼게요. 아, 제가 유부초밥을 좋아하거든요. 그리고 야채도 좋아하고 불고기도 좋아하고, 근데 거기에다가 이 문어까지 곁들이니 음! 어, 음. 아, 진짜 국물이 너무 맛있다. 너무 맛있는데요? 근데 여러분 정말 숙회가 너무 맛있네요. 아, 네, 여러분 진짜 문어가 먹고 싶어서 삼천포까지 달려가가지고 문어를 정말 짧은 시간 내에 일곱 마리나 이렇게 걷어내는 쾌거를 이뤄냈는데요. 너무 맛있는 이 한상을 해먹으니까 또다시 어디론가 떠나고 싶은 이 마음이 그냥 막 이렇게 막 맛있는 내 입맛, 이 손맛, 눈맛 즐길 수 있는 문어낚시 아직 한창입니다. 그럼 다음 행선지가 궁금하신 여러분들은 따라 와, 날 잡아봐라. <laughs> 구독, 좋아요. 다음에 소주로 먹을게요. <laughs> 눌러주세요.